뭐, 알고 있다. 아주 놀랍게 다가온다. 해보고 싶지만 제 것이 아니고요. 가, 가져가요. 저 필요 없어요. 키, 키링이요? 제가 필요한 것만 아니면 다 드릴게요. 우리 함께 회중에 발견할 수 있어요. 흥미로운 거 잘 모르겠고 같은 건 안 받아주시면서 같은 건 받아줄 것 같지 않은 얼굴. 역사는 위로. 내려가. 아, 뭐야, 뭐야, 들어가. 어? 또 말이 되네. 잘 지내지? 잘 안 지내면 어쩔 건데. 사랑해줄 거야? 아, 그래요? 아, 네. 아니. 아니를 못 만나요. 지금쯤 이면 왠지 모르게. 어? 나. 아, 어, 머리 아저씨한테 안 줬어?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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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건 얼마예요? 일단 이, 이천 원이요. 너무 비싸. 아, 뭐가 필요한지 기억이 안 나.
잠시만요. 아, 사사, 사사. 사, 아! 눈물나. 눈물. 여기 아름다운 아가씨가 없어. 좋게 그리는데 너무하고. 저기 있잖아. 어, 본 것 같아. 정말. 아, 아무도 안 계시지? 어, 사람이다. 음, 보고학자. 아, 동물이가 식물. 그럼 동물. 너 왜 세바차는? 아, 삼 일 차이가 티, 티 팍팍 나겠는데. 세바찬만. 난 저 보, 가기 싫어. 열 번도 말해주지. 분명히 여덟 시 당기니까 배고파. 밥 먹었는데. 아, 저기 있다. 이쁜이. 이쁘나? 어, 어. 뭐라고? 아, 아니, 그, 그러니까. 아, 고마워, 고, 고마워. 마법사를 빼고 열, 스물여덟이야? 잠깐네. 원래 가지고 강가 가.
아니, 얼티 없어가지고 할 말 없다. 모든 남자가 저렇게 보면. 아, 조작을 하네. 도미. 에러도 도미. 도미, 도미. 죄송합니다. 도미 보면 그, 그런 생각이 안 나. 알 수가 없어. 졸리니? 수영, 운수야. 졸면 안 돼. 이건 팔기도 애매한데? 메라다 도미. 메라다 도미. 도미. 시루, 시루, 시, 시루, 시루. 아, 필요 없어. 아, 운수 빼고, 마법사랑, 네, 아, 안다. 어디를 봐도 저건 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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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천 원을 모아서, 일단, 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쉐인 야근인가? 아, 술집까지. 열두 시에 집 들어가다. 대박. 알았어. 이것만 잡고. 이것만 잡아라. 나도 쓰레기를 주지. 쓰레기도 쓰레기. 아, 생일. 칠 일? 주고 싶지 않은데? 청청쟁이님 싫어하시는 건 할아버지. 할아버지랑 닮아서. 책은 값 안 되니까 선물 줘야지. 침대도 옮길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낚시. 삼백 원. 천 원. 아싸. 얘가 안 해준다. 천 원. 아, 하나만 있으면. 던전을 지금 가면 그 녹슨 그걸 주나? 아니다.
그냥 음, 낚시만 하자. 역시 바다엔 바닥 낚시지. 휘날리는 파도 속에서도 번개 속에서도 우리는 남자. 졸마. 졸라 멋있는데. 다치가 않아. 아, 되게 엄청 잘 만들었다. 그냥 한번 잡자. 이거 잡고 그런 거 잡고. 이 짧은 모래. 올. 어디가? 가지마. 나에게 와줘. 어디가? 정어리 주제. 실제로 비 오는 날 낚시, 낚시가 잘 잡히나? 열두 시까지 낚시를 하고, 음, 박물관 갔다가 방석 한번 가고, 이걸 처리해야 돼.
낚시는 처음에는 쉬웠네요. 미루다 미루다 하면 되게 못 잡는구나. 처음 알았어요. 싫다고 포기하면 미루면 안 되는 걸 되게 게임에서. 아, 지금도 목소리 안 들릴까 봐 너무 무서워. 이거 괜찮을까 싶으면 아씨, 이 따끔한 걸로 못하니까. 올라가. 불쌍해서 잡혀, 잡아주신 것 같아. 필요 없는 거였네. 지? 제 폰이 어디 있을까요? 아, 귀 아파. 이어폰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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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네. 아, 아, 어, 어디가, 어디가. 내가 말하는 것보다 더 성의 없이 들린다. 어떡하지? 내 말을 전달해주진 않, 아, 아, 어? 이건가? 게임 소리는 정말 잘 들리면서? 안 들린다. 아, 아. 마이크는 소중히 합시다. 근데 말소리 톤이랑 마이크 말소리가 달, 아, 끊겨. 어떡하지?
재부팅 다시 해야 되나? 아, 아, 되게 오버스럽게 해야겠구나. 게임을 전달하는 거랑 다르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해야 되지. 오, 아, 끊겨. 네 시간. 아, 도치를 잡을 일이 있을까? 아, 끊겨. 다시 업데이트 누르긴 했는데, 정보 업데이트를 누르긴 했는데, 말소리가 자꾸 끊기는지. 아, 오, 잡아주시, 잡혀주시네. 끊기네. 어떻게 하지? 가나다라바바 사차카타. 시간이 끊겼어. 마이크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웃는 것만 지디로 표현해주면 어떡해. 아, 맹세해줘. 얘 너 뭐야? 뭔데? 이거 포기할게. 너만 잡아볼게. 너 뭔데? 어? 가자미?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마이크 코앞에 대고 말하고 있어요. 확실히 코앞에 대는 게 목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아, 음악도 끊겨. 아, 천팔백 원? 낚시는 사. 낚싯대는 사고. 이거 하루만 지나고 저장을 해서, 어, 지금 오디에스엘을 껐다 켜고, 아니, 제가 일단 껐다 켜보고 다시 해볼까? 그게 안 되면 재부팅을 해야죠. 말에, 메르기 말대로 마이크를 바꾸든가, 헤드셋으로 그냥 마이크를 대신하든가. 전 죽겠지. 잠시만요. 지금 잘, 지금 녹화하는.